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사월 이십삼일, 사월 이십사일 금요일 밤 열 시 삼십오 분입니다. 어, 한국장 마감하고 미국 시작 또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국장에서 말씀드릴 부분은 요건 것 같아요. 일단 어, 앞으로의 추가적인 상승 제한, 요 정도로 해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봉은요. 어제, 사실 어제 이제 제가 풋옵션 죽었다고 말씀드리고 오늘, 오늘 들어서 또 풋옵션 살아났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어, 사실 요즘에 이렇게 보면은 추세가 없어요. 그죠? 추세가 없어요. 콜옵션 같은 경우도 사실 며칠 전에 보면, 어, 사월 이십사일 날 시초가에 풋옵, 저 콜옵션 죽여놓고 다시 살려놓고, 어, 어제는 풋옵션 죽였다가 다시 살려놓고, 그러니까 이게 에, 외국인과 기관이 아직까지, 어, 아직까지 방향을, 어, 아직까지 변동성을 주고 싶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지금 방송에서 어쨌든 제가 그냥 일기장이고 제가 그냥 혼자 주저리주저리 떠드는 거면 이렇게 하지 않겠지만, 이거는 어쨌든 많은 구독자분들이 보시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 일단 매일매일 시장 보이는 대로 객관적으로 읽어드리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그러는 과정에서 요즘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추세는 나오지 않고, 어, 풋이 죽었다가 원래는 죽어야 되는데 이게 어제 미국 빠지면서 또 살아나는 거죠. 콜도 요날 원래 사월 이십이일 날 죽었어야 되는데 또 살아나고, 하여튼 이런 일들이 일어나서 요즘에 자꾸, 어, 예기치 않게 혼란을 드리는 점에 대해서 일단 양해 말씀을 좀, 어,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 밑밥을 좀 깔긴 깔았는데 오늘 요렇게 음봉이 나왔다는 의미는 일단 제한적으로 해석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음봉이 나왔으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코스피는 개박살 날 거야, 이렇게 보시기보다는 일단은 좀 제한적으로 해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음봉 나왔으니까 앞으로 더 오르기는 힘들겠구나 정도로 해석. 자, 그리고 어쨌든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지 않습니까? 한국장은 어쨌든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금요일이라는 얘기는 주봉이 완성이 됐다는 얘기인데요. 어, 오늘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이번 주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말씀드려보자면, 일단 풋옵션이, 어, 콜하고 풋을 둘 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콜하고 풋을 양쪽 다 놓고 한번 볼게요. 자, 콜하고 풋을 양쪽 다 놓고 보겠습니다. 아, 좀 더 차트를 크게 해볼까요? 자, 한번 보세요. 자, 콜하고 풋하고 생김새 비교입니다. 어, 뭐 행사가가 몇인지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는 않을 것 같고, 자, 아무튼 보시면은, 어, 일단은 뭐 이평선이나 이런 전반적인 모습이 좋아 보이는 건 콜옵션이 좋아 보이죠. 지금 현재로는요. 그죠?
그러나 아, 그리고 분명히 풋옵션이 안 좋아 보입니다. 보시면 쭉 이평선도 우하향이고 죽고 있고, 어쨌든 보시면 오르고 있는 콜옵션이 더 강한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풋옵션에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긴 합니다. 왜냐면은 이 옵션이란 상품이요, 기본적으로 이런 상품 구조가 있죠. 시간제 상품이지 않습니까? 만기가 한 달짜리 상품인데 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원래 가만히 내버려둬도 가격이 자동적으로 줄어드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격이 다운되는 기본적인 특성을 내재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군다나 우하향하고 있는 이런 그 차트의 풋옵션이 무려 이번 주 일주일 내내 죽을 위기를 꼴깍꼴깍 넘기면서도 결국은 종가상으로, 주봉 종가상으로는 어땠어요? 결과적으로 상승 마감하고 살아났단 말입니다. 행사가, 전반적인 모든 행사가들이 제법 외가 있는 풋옵션도 제법 많은 상품들이 다 살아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풋옵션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어, 콜옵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말씀드렸다시피 어, 제가 대충 끄을게요. 정확하게 끄기가 좀 힘들어서 그런데 에이치티에스가 좀 불편해서 이런 식으로 어쨌든 끄어보시면은 요날 제가 콜옵션 시초가에 죽었다고 했던 날이 사월 이십사일인데 일단은 콜옵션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약간 기술적 반등으로 봐도 될 것 같기도 해요. 이미 죽었는데 기술적 반등 나왔다가 재차 꺾이는 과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풋옵션이 지금 일주일 내내 살아있기 때문에 풋옵션 내내, 아, 풋옵션이 일주일 동안 싸웠는데 결국 이번 주에 죽지 않았죠. 그렇다는 얘기는 어, 일단 콜옵션이 다음번에 죽을 차례라는 얘기인 것 같고, 그래서 콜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 뭐예요? 옵션이라는 상품이 풋옵션이 만약에 풋옵션이 이렇게 빵 하면서 살아나려면은 콜옵션이 반드시 죽어야 되는 거예요. 빵 이렇게 죽어야지 되는 겁니다. 옵션이란 상품 구조 자체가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풍선 두 개가 있습니다. 풍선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 두 개의 가운데에 이렇게 파이프가, 어, 파이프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파이프 가운데에 빵꾸가 나 있는 거죠. 여기 나 있는 빵꾸는 무슨 얘기냐면 시간 가치가 빠지는 거예요. 매일매일 일정, 일정량의 시간 가치가 빠집니다. 아시겠죠? 이쪽에 콜이고 이쪽에 풋이라고 한다면은 풋이 더 커지려면 콜이 눌려야 되는 거고 콜이 더 커지려면 풋이 눌려야 되는 거죠. 이런 논리로 보시면 간단합니다. 풋이 이렇게 살아나려면은 콜이 죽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콜 옵션이 아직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죽을 만한 준비는 덜 돼 있습니다. 어, 이건 옵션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런 거고요.
선물 쪽으로 말씀드리면 훨씬 더 이해가 편하실 것 같아요. 이 옵션 지금 얘기한 거 이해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선물 쪽으로 보시면은 아주 간단한 논리죠. 그 김정은 죽었다라고 했, 김정은 뭐 사망 소식 나오고 나서 안 빠졌던 게 사실 여기 보시면 이, 여기 지지선이 있거든요. 지지선이 있어요. 이 지지선이 아마 선물에서 이 지지선이 박살이 나야, 어, 선물에서 이 지지선이 박살이 나야 아마도 본격적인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러한 풋옵션의 변동성, 시장에 다시 재차 변동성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선물로 치면 지금 머리 위에도 저항이 있고요. 오늘 이제 이 저항을 안 넘을 거라고 일단은 우리한테 얘기를 해줬고, 시장이 머리 위에도 저항이 있고 여기에도, 여기에는 지지가 있습니다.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려 팔 거래일 동안 여기서 똥줄 탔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길리어드 약품 렘데시비르 소식 나오고 오른 건데, 어쨌든 이 자리에 있는 이 지지력을 이거를 붕괴시켜야지만 아래쪽으로 훅 하고 빠지는 거지, 이게 뭐 시도 때도 없이 이런 자리에서 갑자기 이렇게 장대 음봉을 쭉 뽑고 여기서 내려오기는 어, 현실적으로는 힘든 거죠. 만약에 여기서 뭐 진짜 갑자기 어마어마한 악재가 나지 않는 한은, 예를 들면 이걸 깰 악재라면 제가 봤을 땐 뭐 초대형 은행이 뭐 갑자기 망했다, 뭐 한국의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신청한다 급의 뉴스가 아니면 이런 거를 이렇게 한 번에 박살내지는 않을 겁니다. 시간을 들여서 이 자리 지지력을 서서히 붕괴시켜가면서 박살낼 거예요. 제가 그래서 다음 주에 그 윈도우 드레싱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마지막 주니까 아마 빠지기 힘들 것이다 얘기하는 게 약간 이런 측면도 기술적으로 보면 이런 측면도 조금 들어가 있긴 합니다. 자, 아무튼 그렇고요. 한국장에 관한 얘기는, 한국 주식에 관한 얘기는 여기 정도까지 하면 될 것 같고, 어, 당연히 뭐 이렇게 되니까 개인만 샀겠죠, 그죠? 개인이 사고 외국인이 팔고 기관이 팔고, 어, 이렇게 되니까 당연히 한국 주식 빠졌을 거고, 어, 사실 뭐 별, 별로 필요 없는 얘기긴 한데, 이 어제 연기금 사놓고 오늘 연기금 파는 거는 이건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오늘 연기금이 팔았어서는 안 됐었는데, 예, 하여튼 연기금 뭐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다 뭐 나름 생각이 있겠죠. 아무튼 뭐 연기금은 팔지 말아야 할 자리에서 지수 방어를 위해선 요 자리에서 연기금이 돈을 써줘야 될 텐데 오늘은 연기금이 오히려 팔고 앉았고 참 뭐 모르겠습니다. 뭐 아무튼간 그런 얘기는 필요 없는 얘기고, 어, 원달러 환율, 제가 환율 말씀드렸죠. 환율 보시면요, 이거 저는 선물 기준으로 봅니다. 어, 선물 기준으로 천이백삼십사 원, 삼십오 원 정도가 저항입니다. 얘가 저항이에요. 만약에 코스피가 안정될 거라면 말씀드렸다시피 천 원, 구백 원 선으로 내려와야 되겠죠. 어, 만약에 코스피가 제가 생각하는 대로 박살날 거라면 천이백 원, 천삼백 원 올라갈 겁니다. 근데 일단 이것도 오늘 금요일 마감됐잖아요. 이것도 주봉을 살펴보시면 여러분들 이것도 아, 죽어야 될 때에서 죽지 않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의 상승이, 원달러 환율의 상승이 어제 목요일 날 제가 풋옵션 죽었다고 얘기했던 그날, 어, 그날, 어, 그날 얘가 내려왔었어야죠. 시장이 안정될 거면 이렇게 내려왔었어야 되는데, 어쨌든 오늘도 구원 상승하면서 이렇게 주봉상으로도 오일선, 오주선이라고 해야 되나? 요 위에서 계속 놀고 있죠. 이거 여러분들 결코 이게 지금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이게 지금 외국인은 어쨌든 현물 보시면 외국인이 제대로 마음먹고 들어온 날은 사월 십칠일 하루밖에 없고, 요것도 페이크라고 제가 아마 그날 말씀드렸을 거고, 어, 지금 뒷구멍에서 보면은 사실 좀 수상한 냄새가 이렇게 나고 있어요. 만약에 진짜 외국인들이 뭔가를 해먹겠다, 만약에 진짜 코스피가 좋아서 진짜 반등을 시킨다 하면은 아마 환율이 이런 흐름이 아닐 거예요. 아, 오늘 안 그래도 저기 제 영상에 리플 단 분이 아이디어를 주신 내용이긴 한데, 어, 뭐냐면은 지금 공매도가 금지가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외국인 입장에서는 자기네들 주식 가진 물량을, 어쨌든 외국인들이 주식 굉장히 많이 갖고 있잖아요. 한국 주식의 절반을 외국인이 갖고 있는데 자기네들 가진 물량을 지금 어떻게 정리를 할 수가 없어요. 공매도 금지 이런 것 때문에. 어, 그러니까 포지션을 이 마음 먹고 이게 구축하기 힘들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대충 무슨 얘기인지 아실 겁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아도 어쨌든 이 날개가 양쪽을, 양쪽에, 양쪽에 날개가 달려서 날아야 되는데 공매도 금지를 해놓으니까 한쪽 날개 떨어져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선물과 이런 파생 상품만 갖고 외국인이 지수를 빠뜨리거나 해야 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답답한 흐름, 뭐 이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나 싶고, 그럼에도 어쨌든 환율이 슬슬슬슬 이번 주 내내 올라갔다는 거는 결코, 어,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당연히 인버스나 이런 상품들, 특히 오늘 코스닥 같은 거 다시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거래일째 또 못 넘어가고 오늘 음봉 뽑고 오일선 밑으로 내려와 있죠. 일단은 별로 좋진 않습니다. 어쨌든 어, 문제는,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강조해서 드리는 말씀이, 이게 당장 월요일 날부터 박살난다! 그럴 가능성은 조금 좀 낮아 보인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저녁에 미국의 뭐 내용을 봐야겠지만, 어쨌든 이 우리나라 선물은 밑에 이 두꺼운 지지선이 약간 있긴 있기 때문에 아마 바로 어떤 시장의 변동성이 빡 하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떤 뭐 콜 대박이든 풋 대박이든 장대 양봉이든 장대 음봉이든 그런 것은 일단은 구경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 윈도우 드레싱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미국장 이제 보겠습니다. 한국장 얘기는 다 했고요.
어, 보시면은 일단 유가를 좀 먼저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유가가 현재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빠바박 하고 올라오고 있죠. 빠바박 삼 거래일 연속 V자로 올라오고 있는데, 어, 이게 보시면요, 이게 좀, 음, 이렇게 올라오는 걸 보니까 만약에 오늘도 이대로 마감한다고 칩시다. 만약에 지금 십칠 점 육구, 뭐 십칠 점 육팔 이런데 만약에 오늘 종가가 이렇게 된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재차 다시 한번 지금 여기 뭐 최소한 십 달러, 십 달러 언더의 이 지지력을 다시 한번 확인하러 내려올 것 같습니다. 이게, 어, 여기 밑에 이 자리는 워낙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요 밑에서 시련을 좀 더 겪으면서 테스트 해야 되거든요. 이 자리 지지력을 며칠간 테스트를 해야 돼요. 여기서 버벅버벅거리면서 개인들 속이 타들어가야 되는데, 근데 지금 수수숙 하면서 삼 거래일 동안 빠바박 올라와 버렸거든요. 이게 별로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닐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아마 지금 그 유가, 유가 상방으로 잡으신 분들 아마 조금 마음고생을 몇 번 더 한 뒤에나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는 그리고 지금 저점일 가능성도 있지만, 어, 제가 봤을 때 단기 저점 정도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여기가 진정한 저점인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어, 양봉 나오고 올라오고 있지만 반등하는 모양이 이게 별로 그렇게 바람직한 모양은 아니라는 거를 말씀드리고요. 결과적으로 유가가 여기서 더 흔들릴 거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유가가 몇 번 더 여러분들의 가슴을 철렁철렁하게 할 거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런 측면에서 뭐 어쨌든 봤을 때, 아, 미국, 미국이 오늘 해야 될 거, 자 봅시다. 미국이 오늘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이제 미국 주식 보겠습니다. 아, 이게 좀 영상을 짧게 짧게 만들려고 해야 되는데 이게 할 말이 많다 보니까 자꾸 길어지네요. 자, 오늘의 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어제, 어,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렸죠. 미국은 오늘 요렇게 마감했기 때문에 사월 이십삼일 날 윗꼬리 달리고 이렇게 마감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앞으로 미국장이 오르기는 상당히 좀 제한적일 것이다. 오르긴 힘들 것이다 라고 아침에 말씀드렸고요. 오늘 해야 될 건 뭐냐면 어제 나왔던 고점 부분 있죠. 어제 나왔던 고점 부분 다시 한번 테스트. 과연 어제 올랐던 이 위에 꼬리, 이 윗꼬리 달린 부분이 사월 이십삼일 날 만들어 놓은 윗꼬리 부분이 진짜 고점인지를 아마 오늘 한 번 더 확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 확인하고 나서 만약 여기서 밀린다면은 아래쪽으로 이제 내려와서, 어, 예, 확인해서 밀리면 아래쪽으로 내려오겠죠. 예. 아무튼 미국도 어제 이렇게 됐기 때문에 추가로 상승하기는 힘듭니다. 그러나 아마 장중에 한 번쯤 이 고점을 테스트할 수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어, 어쨌든 미국 오르긴 이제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미국도 야 그러면 오르지 못하면 박살난다 이게 아니고, 어쨌든 미국도 지금 밑에 어떤 지지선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밑에 지지력이 굉장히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특히 이런 자리, 그렇기 때문에 미국도 막 지금 와 하면서 박살나는 거는 조금 아마 쉽지가 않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나스닥도 아마 비슷한 모양일 거고 티브이아이엑스를 보면 아마 조금 더 잘 드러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자, 어제 양봉 만들어 놨죠. 오늘 매우 건전한 어떤 제가 좋아하는 이게 아주 건전한 모습이 완성되면은 이거 진짜 시장이 이제 앞으로 좀 많이 흔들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 양봉 어쨌든 나왔잖아요. 여기서 지금 바로 어, 여기서 어떻습니까? 바로 V자로 막 이렇게 평상시처럼 올라가는 게 아니고 지금 어제 나왔던 사월 이십삼일 날 만들었던 이 저점 부분을 다시 한번 건전하게 테스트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지력을. 여기서 테스트가 잘 끝난다면은 이제 완전히 티브이아이엑스는 어, 살아난다라고 보셔야겠죠. 살아나고 어, 곡소리가 한번 더 난다는 얘기겠죠. 지수가 박살나면서. 보시면 티브이아이엑스 지금 거의 사월 십사일부터 해가지고 이 주째, 무려 이 주째 고점, 저점이 슬금슬금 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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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 굉장히 좀 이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주식시장이 사실 지금까지 제가 냄새만 난다라고 표현했죠. 빠질 것 같은데 주변 지표들이 이상하긴 한데 왜 증거가 안 나올까? 증거란 건 주식시장은 계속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주식이 내일 빠진다는 증거가 없다. 이런 파생상품 같은 것들이 아직 상승할 준비가 안 돼 있다. 그래서 증거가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증거가 이제 슬슬슬슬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증거들은 아직까지는 약해요. 근데 몇 번 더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금 나오는 증거들은 굉장히 약하다. 아무튼 뭐 수상한 것들이 좀 많이 좀 눈에 띄고 있기도 합니다. 참 그 제가 아까 한국장 얘기하면서 얘기를 했었어야 될 건데 미국장 얘기는 끝났고요. 한국장 얘기하면서 했었어야 될 얘기인데 잠깐 빡했는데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한국 시장에서 돈을 은근히 빼나가고 있더라고요. 지금 주식도 그런데 채권 쪽도 지금 사실 조금 그렇게 심상치가 않습니다. 사실. 어, 여러분들 주식시장은 전체 금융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 안 돼요. 그죠? 대부분의 금융시장의 이 시가총액의 대부분은 채권시장이 차지하고 있는데 이거 보시면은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게, 이게 한국 채권 금리거든요. 한국 십 년물 채권 금리인데 이게 계속 아래쪽으로 금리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누가 들어와서 자꾸 한국 정부에, 한국 정부한테 자꾸 돈을 빌려준다는 얘기인데 보시면은 최근에 코로나, 코로나 시작된 이후로부터 해서 슬슬슬슬 지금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는 뭐냐, 지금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하여튼 누군가가 큰 돈을 움직이는 세력 누군가가 어, 한국을 매도하고 있다. 한국 자산을 팔아 제끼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아마 외국인일 텐데 생각해 보시면 외국인이 지금 주식 맨날 팔고 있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야금야금 채권도 이번 주에 굉장히 많이 팔아치웠습니다.
이 물론 이게 항상 맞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 보시면 어떤 추세선 이렇게 그어져 있는 거 있죠. 이게 만약에 돌파돼서 위쪽으로 올라온다면 다시 한번 변동성 터질 가능성이 있겠죠. 채권이, 한국 채권 금리가 급등한다는 얘기는 뭐겠어요? 한국 부도 위험 상승, 주식시장 하락, 뭐 이런 것들이 떠올라야 됩니다. 이럴 가능성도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환율하고요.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게 이 한국 환율, 한국 환율이 계속 어쨌든 오르고 있다라는 거, 한국 환율이 올, 한국 환율이 박살나고 있다는 거 하고, 그리고 방금 보셨던 이 외국인이 자꾸 그 한국 채권 팔아제끼고 있다는 거, 야금야금 팔아제끼고 있다는 거, 이런 것들 보시면서 일단은 조금 뭐가 시장 상황이 지금 정상은 아니라는 거를 좀, 어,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외국인이 대놓고 매도를 못해서 그렇지 차분차분하게 지금 자기네들 물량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 정도까지 하고요. 궁금한 거는 리플 남겨주시고요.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들 잘 보내시고요. 음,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